안녕. 방금 전에 택배 찾아왔어요. 택배랑 그 다음에 마트에서 사온 물건들 함께 열어봐요. <laughs> 열어봐요. 그냥 아, 이게 오늘 택배로 온 아이템들이랍니다. 하하하하. 윰댕이 쫄바지에다가 되게 편한 옷들 많이 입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남편하고 같이 스님이 입는 것 같은 회색 남자 내복을 집에서 주로 입거든요. 근데 보-, 도무지 카메라 앞에 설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남자 내복, 여자 내복도 아니고 남자 내복을. 내복 이렇게 써있는 정말 그런 내복을. 그래서 윰댕이가 입는 것처럼 러블리한 것 좀 사고 싶다 해서 인터넷에서 샀는데 이런 게 있었어요. 되게 귀엽죠? 얘랑 핑크색을 사고 싶었는데 나는 분명히 핑크색을 주문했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이 색깔인 거야. 그래서 뭐지? 이렇게 시꺼먼 걸 내가 샀나? 이랬는데 내가 완전 핑크는 못 입고 핑크 리본이 있는 걸 이제 입고 왔죠. 둘 중에 뭐 입어볼까? 얘 입어볼까? 얘 입어볼까? 하얀 거 입어볼까? 핑크 입어볼까? 알았어. 핑크 입어볼게. 잠깐만요. 저쪽 가서 옷 갈아입고야지. 안에 뭐 있긴 했지만 난 부끄러움, 어, 난 부끄러움이 많은 여자니까. 뿅뿅. 아! 크크크크. 너무 귀여운데? 어머, 안에 티셔츠 입은 게 다 보이네. 아샤, 아샤, 아샤. 참고로 이것도 남편의 바지랍니다. <laughs> 저희 남편이 되게 좋은 브랜드 옷들을 많이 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근데 아직도 제 거는 잘 못 사요. 그래서 남편 거를 다 입죠. <laughs> 네. 귀여워요? 어쨌든 이거 샀어. 기분 좋아. 안에가 약간 기모 재질이에요. 진마켓에서 하나에 구천구백 원인가에 산 것 같아. 음, 행복해. 좋아, 좋아, 좋아. 그 다음 제가 산 다른 택배들도 공개할게요. 짠! 이것은 니베아. 니베아 두 개를 사면 두 개를 그냥 준다는 거예요. 오천 얼마인데 제가 산 것들은 뭐지? 그거였어. 추가금이 붙어가지고 육천 얼마에 다 샀거든요. 이걸 산 이유는 우리 애기들이 완전 다 갖다 <laughs> 장난감으로 가지고 놀아서 그래서 샀습니다.
음, 요번에 산 게 요거예요. 되게 신기하죠? 안에 무슨 오일류가 들어있고 케어 앤 컬러라고 돼 있거든요. 이게 케어고 이 바깥이 컬러인가 봐. 한번 지우고 발라볼까? <laughs> 바르면 색깔이 날까? 잠깐만요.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? 힘으로 막 닦아. 이 정샘물 핑크 글로우 컬러도 약간 색감이 있거든요. 근데 아무튼 한번 발라보겠어. 입술색을 조금 줄이고. 음. 도전! 오, 이게 발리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. 어? 뭐지 이 색은? <laughs> 이거 학교에서 조퇴하고 싶을 때 바르는 <laughs> 색깔. 나는 로즈라고 돼 있어서 좀 더 붉은 빛깔인 줄 알았는데 연핑크네요. 네, 아무튼 이건 저희 딸 선물로 샀어요. 제 거를 하도 탐내서 제 립스틱을. 아, 근데 이거 미안하다 딸내미야. 그냥 <laughs> 써라. 음, 우리 딸은 연핑크 좋아하니까 좋아, 잘 쓸 수도 있어. 다음은 이건 제 걸로 산 거예요. 블랙베리 샤인이라고 되게 진, 짙은 컬러더라고요. 저 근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오케이. 음. 이거는 그냥 쌩얼일 때 바르면 좋겠다. 약간 어, 짙은 색이긴 한데 피부 화장 안 한 상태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하, 방금 뭐 와서 열어주고 왔지. 아무튼 전 엄마들한테는 이 컬러 괜찮은 것 같은데? 체리향, 체리향. 블랙베리샤인. 새로 나온 니베아라 사봤고요. 워터링 라벤더랑 그 다음에 얘는 공짜로 왔어요. moisture care는. 그래서 요거는 남편하고 우리 아들내미 형호 주려고요. 엄마랑 누나는 비싼 거 쓰고 너네는 공짜로 <laughs> 들어온 거 쓰세요. 그래도 다 같은 니베아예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택배 또 왔어. 이건 뭐냐면 우리 딸이 아토피가 심한 거예요. 여기에 목, 여기에 아토피가 있는데 그게 머리카락이 단발이니까 자꾸 쓸리면서 더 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너무 심해져서 로션을 써도 잘 안 좋고 그래서 검색해봤는데 달맞이 오일이 좋다는 거예요. 근데 인터넷에서 파는 달맞이 오일들은 엄청 크더라고요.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라 사봤어요. 달맞이 오일이 저 캐나다 있을 때도 달맞이 오일 사가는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. 근데 요거 음, 어디, 어디 거냐?
인터넷에서 나온 것 중에 좀 용량이 되게 작은 달맞이 오일로 샀는데 어, made in 어디 건지 안 적혀있어. 아, Germany. 네, 독일 거라고 합니다. 조금 덜어볼까? 딸내미 발라줘봐야지. 달맞이 오일 써서 좀 치유된 케이스들이 많, 저기 여기다 이렇게 쬐끄맣게 뿌렸거든요. 향은 없, 없는 것 같은데 거의? 음, 향은 거의 없고 보들보들하네요. 완전 끈끈하거나 이러진 않고 음, 이러, 이 정도면은 그냥 발라줘도 될 것 같아요. 원액 그대로. 어쨌든 요거를 두 통을 사봤어요. 요렇게. 요거 잘 쓰고 나면 좋겠다. 자연의숲 달맞이 오일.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이거 하나에 얼마였더라? 그닥 안 비쌌던 것 같은데 작은 용량이라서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장 보고 왔지용. 장 보고 온 거는 다른 영상에서, 두 번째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유용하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어머, 이 꽃하고 이 핑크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. <laughs> 네, 오늘도 꽃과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장, 장을 뭘 보고 왔는지 공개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